네, 민속 고유의 스포츠 우리 씨름을 사랑해주시는 씨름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스포츠캐스터 한영구입니다. 오늘 제 옆에는 2006년 자신의 첫 한라장사 타이틀을 시작으로 2015년에는 지금으로 치면은 천하장사격인 통일장사에 올랐던 문찬식 장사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문찬식입니다.
아니 그동안 어디 계셨어요?
저는 이제 모래판을 잠시 떠나서 개인적인 일을 좀 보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이제 이런 계기를 통해서 씨름 팬들과 만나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즐거운 텐션으로 우리 문찬식 장사와 함께 단오장사 씨름대회 리뷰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올 시즌 두 번째 메이저 대회로 펼쳐졌던 단오장사 씨름대회에 대해서 리뷰를 좀 나눠볼까 하는데요. 자, 이번 대회는 경북 예천 문화체육센터에서 6월 10일부터 15일까지 6일간 열렸고, 역시나 남자부 체급별 경기들과 여자부 단체전까지 펼쳐졌잖아요. 그리고 가장 반가웠던 것은 일부 팬들이긴 합니다만은 이 팬분들이 드디어 우리 씨름장에 입장을 하셨어요.
그렇죠. 이제 코로나 때문에 좀 무관중 경기였는데 최소의 인원으로 지금 경기를 진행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자, 이제 그렇게 이 화려한 기술들이 오고 갔었던 단오장사 씨름 대회였는데요. 자, 우리 시리즈 채널에서는 태백급과 금강급 선수의 리뷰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태백급입니다. 와, 장사 타이틀에는 이 선수가 또다시 일을 냈습니다. 자신의 5번째 태백장사 타이틀이자 개인 통산 6번째 타이틀을 차지한 바로 노범수 장사입니다.
그렇습니다. 노범수 장사가 이번 대회도 지난 해남대회에 이어서 또 장사 타이틀을 차지했는데요. 노범수 선수의 경기를 보니까 너무 화려하고 자신감이 넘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보면 볼수록 뭔가 경기 중에 또 이번에 어떤 화려한 기술이 나올까 하고 기대케 하는 선수 같아요.
제가 봐도 너무 기술들이 빠르다 보니까 눈 깜빡할 사이에 벌써 승부가 나더라고요.
네. 맞아요.
예.
바로 그 눈 깜빡할 사이에 승부가 났었던 경기가 먼저 16강전에서 이 수원시청 문기택 선수와의 대결이었는데요. 자, 이제 1대1인 상황에서 문기택과 노범수의 세 번째 판이거든요. 시작과 동시에 맞붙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밭다리 시도를 하는 노범수 장사.
그렇죠.
하지만 거기서 문기택 선수의 움직임도 있었고요.
문기택 선수가 이제 들배지기를 시도하고 있었으나 이제 노범수 선수가 맞배지기 상태에서 과감한 밭다리 공격을 시도했죠.
그렇죠.
예.
그러면서 노범수 장사가 문기택 선수를 꺾고 8강에 진출을 하는 모습이고, 그리고 또 8강전에서는 용인시청 유한철 선수를 또 만나게 됩니다.
네, 유한철 선수를 만나서 2대 0의 승리를 거두고 4강전에 진출을 했는데요.
4강에서는 이제 같은 동료이자 라이벌인 허선행 선수를 만나게 됩니다.
그렇죠. 네. 자, 그러면 이제 결승전 상대는 또 매천초등학교 선배이자 8강부터 한 점도 내주지 않고 결승에 올라온 안해용 장사와의 또 맞대결입니다. 아, 사실 첫 판에 노범수 장사가 먼저 경고를 받으면서 조금 위기 아닌 위기를 맞이하기도 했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그 노범수 장사가 경고를 먼저 받은 이후에도 불구하고 과감한 기술을 선보이고 있거든요. 그런 과감한 기술들이 오히려 그 자신감이 넘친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맞습니다. 그 자신감 넘치는 들배지기로 4초 만에 첫 판을 따냈던 노범수 장사고요. 자, 역시나 시작과 동시에 밭다리, 다리 기술을 걸면서 양 선수가 막 붙었거든요.
노범수 장사가 자신감이 있어요. 자신감 있게 밭다리를 시도했고, 밭다리를 시도한 와중에 등삿발을 잡았다는 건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거든요.
네. 아, 그렇죠. 사실 그 밭다리, 다리 기술만 들어갔을 경우에는 조금 상대의 되치기에 좀 열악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밭다리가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샅바를 놓는다는 건 좀 불리해질 수 있는 입장이지만 그만큼 노범수 장사가 자신이 있었다는 거죠.
맞습니다. 그런 자신감으로 안해용 장사를 3대 0으로 퍼펙트 승리를 거두면서 자신의 통산 6번째 장사 타이틀을 획득한 노범수 장사의 이번 태백급 경기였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태백급에서 펼쳐진 최고의 경기를 선택하는 순간인데요.
제가 뽑은 태백급 최고의 경기는 허선행 장사와 정찬우 선수의 경기거든요.
아, 빼놓을 수 없는 경기죠.
예.
세 번째 경기에서는 허선행 장사의 사실 주특기 기술하면 밭다리인데 이번 기술은 안다리였어요.
허선행 장사가 상대방이 또 밭다리를 들어올 거를 알고 있을 수 있으니까 이제 역으로 이제 안다리를 시도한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허선행 장사가 자신의 8강의 티켓을 거머쥐는 모습, 바로 16강전에서 허선행 장사와 정찬우 선수가 붙었던 이 경기를 저희가 이번 단오장사 씨름대회의 최고의 경기를 한번 좀 뽑아봤는데요. 확실히 태백급 선수들의 경기를 또 좋아하는 팬분들이 많은 이유가 있어요.
태백급 선수들 경기 같은 경우는 빠른 스피드도 있지만 화려한 기술이 나오기 때문에 씨름 팬들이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금강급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지난 해남장사 씨름대회 때 금강 트로이카들이 다 무너지는 대이변이 있었습니다만은 이번 단오장사 씨름대회 때는 금강 트로이카의 그 면모를 다시 한번 좀 느낄 수 있는 시합이었습니다.
이번 예천대회 같은 경우는 이승호 장사가 한 1년여 만에 장사 타이틀을 다시 한번 차지했거든요.
그렇죠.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이렇게 16강전에서 임성길 그리고 8강전에서 이민호 선수를 연달아 2대1로 누른 이승호 장사가 대망의 결승으로 가는 길목에서 만난 선수는 공교롭게도 같은 팀 동료 임태혁 장사거든요.
네, 이승호 장사와 임태혁 장사가 4강에서 이제 마주치게 됐는데, 아쉽게도 임태혁 장사가 부상을 당하면서 기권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요. 네, 임태혁 장사는 기권을 선언하면서 전체 4위에 이번 대회를 마무리하게 됐고요. 결승에서 만난 상대는 바로 백영진 선수입니다. 자, 특히나 이 백영진 선수는 4강전에서 엄청난 힘을 썼어요. 만난 상대가 바로 금강 트로이카 중 한 명인 최정만 장사였거든요.
네, 백영진 선수가 최정만 장사를 상대하면서 엄청난 체력 소모를 하고 결승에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기분이 있거든요.
그렇죠.
분위기를 탔을 거예요, 아마.
맞아요.
그래서 백영진 장사가 아마 새로운 장사 타이틀에 도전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게 맞붙게 된 결승전 첫 번째 판인데요. 시작과 동시에는 백영진 선수가 화끈한 들배지기를 시도하는 모습이었어요.
네, 백영진 선수가 첫 판에 화끈한 배지기를 시도했으나 이제 이승호 장사의 관록 있는 배치기로 인해서 덧걸이를 성공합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첫 판을 먼저 따내는 이승호 장사의 모습이고요. 역시나 두 번째 판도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이번에는 이승호 장사가 먼저 덤벼들었거든요.
과감한 밀어치기와 마무리에 이제 빗장거리로 두 번째 판도 가져가게 됩니다.
대망의 세 번째 판이 들어갔는데 백영진 장사는 이 세 번째 판이 좀 아쉬울 것 같아요.
백영진 장사는 한 판이라도 더 만회를 해서 역전승을 노리고 있었을 거고요.
네.
이승호 장사는 어떻게든 한 판을 더 따내서 마무리를 지려고 하겠죠.
하지만 백영진 장사의 원하는 대로 이뤄지지는 못했습니다. 거의 시작과 동시에 이승호 장사의 바로 이 잡채기가 성공을 하면서 이렇게 그대로 경기가 끝나네요.
네, 백영진 장사가 들배지기를 시도했지만 이제 이승호 장사가 바로 잡치기로 마무리를 짓는 모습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작년 1월 설날 대회 이후 자신의 10번째 황소 트로피를 거머쥐는 수원시청의 이승호 장사의 모습을 저희가 함께 볼 수 있었고요. 계속해서 금강급 최고의 경기로 이번에는 어떤 경기를 좀 뽑아주셨나요?
저는 금강급 최고의 경기를 8강전에서 만난 최정만 선수와 정민 선수의 경기로 뽑았습니다.
아, 이 경기도 정말 엄청났거든요.
예,
네, 바로 그 8강전에서 펼쳐진 최정만 선수와 정민 선수의 맞대결인데요. 사실 이 두 선수는 한 차례 맞대결에서 최정만 장사가 이미 승리를 거둔 바 있긴 했습니다만은, 또 최정만 선수는 조금의 부상이 있었잖아요.
그렇죠. 최정만 선수가 부상이 조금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민 장사를 상대로 이제 경기에 임했는데,
1대1 팽팽한 균형에서 4강으로 가는 티켓이 걸려있는 세 번째 판인데요. 와, 바로 이 뿌려치기인데 이것도 정말 순간적인 그 순발력이 있어야 가능한 기술이잖아요.
그렇죠. 이제 정민 장사로서는 좀 아쉬운 한 판이었을 수 있는데 최정만 선수의 이제 깨돌이 기술로 인해서 이제 4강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이 경기, 최정만 장사와 정민 장사의 경기를 저희가 금강급 최고의 경기로 선정해 봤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씨리즈 채널에서 태백급과 금강급 선수들의 화려한 기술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우리 문찬식 장사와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좀 어떠셨나요?
태백급과 금강급 선수의 경기를 보니까 현역대로 돌아간 것처럼 몸이 들썩들썩 하더라고요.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라, 백두 그리고 여자부 선수들의 리뷰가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샅바TV를 통해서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계속해서 많은 시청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씨리즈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laughs> 후회하시는 거 아니죠?
아야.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씨름의 리즈설은 지금이에요. <laughs>
그래서 정말 열심히 훈련하고 열심히 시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합은 이제 말 그대로 뚜껑을 열어봐야 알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